자, 애들이 세졌다. 그리고 나 피흡은 많이 안 된다. 그러면 감전의 보물사냥꾼을 그대로 유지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수학의 끈질긴 사냥꾼으로 바꾸는 게 좋을까요? 어쨌든 보물사냥꾼은 킬을 내야지 의미가 있는 룬이고, 일단 한 판 해보고 생각해봐야겠다. 얼마나 체감이 될지 잘 모르겠네.
거미만.
아예 감이 없어요. 자, 모든 챔프가 체력이 올라가고 성장 체력과 성장 방어력, 성장 마저가 올라갔습니다. 기본 체력이 1레벨 때 70이 올라갔다는 건 그냥 도란 하나 들고 부담감이 엄청나요. 이거 평타 한 대로도 안 되잖아. 챔피언마다 피흡이나 이런 게 다 줄어들었어요. 쉴드, 피흡 이런 거. 90 몇 가지의 챔피언이 밸런싱 됐다고. 엘리스도 물론 그 W 써서 이제 피 회복하는 게 줄었죠. 10%에서 8%로. 근데 저건 엘리스 입장에서 그렇게 큰 너프는 아니야. 다른 애들이 더 심하거든. 그리고 여기 룬들도 다 피흡 관련된 거는 다, 피흡이나 보호막 관련된 건 다 너프를 먹었습니다. 포탑딜도 초반에 늘어가지고, 초반에 늘어서 다이브가 더 어려워졌어요. 엘리스도 증가했지만 엘리스는 같이 체력이 증가하면 손해죠. 왜냐하면 엘리스는 그 잘 때려잡는 조합인데 죽이는 상황이 많지 죽는 상황이 많은 건 아니거든. 잠깐만. 오, 아리 잘했다. 와, 2레벨이 매혹이었단 말이야?
그림자 속에 누가
좋아요. 오, 래쉬! 아니! <laughs> 안 돼요. 나이스, 나이스. 이건 킬 잘 먹었다. 아, 고치까지 못 쏘고 갔어. 아. 우와, 래쉬야. 아까워. 이거는 줄타기 안 써요. 최대한 늦게. 아유, 평타 씨.
영웅들은
<laughs> 미안하다 친구야. 이거 뭐야? 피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잠깐.
나이스. 아, 잘했다. 이게 잡아지네. 일단 제리는 삔또가 나가도 확실히 나가버렸거든요.
진짜
이거 먹으면서 피해 회복 좀 해주고. 아, 피해 회복도 내구성 패치 때문에 좀 안 되는 건가 이거? 위에 애들 다 있는데. 봐봐, 내가 커버 한번 쳐주고. 그래, 이런 거 같더라니까. 오케이, 유미 죽어버렸! 이건 하지마, 이거 하지마. 아니, 쓰레쉬 피가 뭐가 이렇게 많어? 아, 저 좀 너무한데? 그래, 이런 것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하려고 했거든요. 아니, 이상하네. 잘했는데? 아! 잡나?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를 앞으로 왜. 이게 내구성 패치야? <laughs> 뭐야, 이게. 아니, 이건 아니에요, 선생님. 아니, 이거 뭔데? 아! 내가 해낸 것 같은데요? 내가 해냈지. 나 존야 있어. 없어. 내가 해냈다! 내가 해냈어! 아, 아. 오! 가자. 오! 플래시 있는 자리에 코치 맞췄다. <laughs> 아, 저는 그래도 첫판 그래도 성공적인 데뷔전이었습니다. 7, 1, 14 KDA 21다리. 오, 나이스. <laughs> 잡았다 이거. 못 잡았는데?
내 진짜
잡고 죽어야겠다. 와, 잡았다. 이러면 괜찮아요. 부담스럽네. 그리고 피가 부담스러워 이거. 일단 렐부터. 여진이었으니까. 그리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국병님 안녕하세요. 제발. 오, 키아 나와줘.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내구성 패치되고, 오, 나이스. 말을 못하게 하네. 아, 근데 이거 내구성 패치 진짜 체감 좀 지리긴 한다. 확실히 있어, 확실히. 아니, 후반에 가니까 애들이 뭐 다 오른이요. 바코드 장난 아님. 이거 플래시 코치각 잘 봐야 되는데. 그라가스 플래시 있으니까 그라가스 먼저? 아, 못 맞췄어. 잠깐만. 괜찮아.
일단 맞추긴 했고. 되려나? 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패자. 아, 미안하다. 야, 달려오지 마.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뭐 이렇게 빨라 이거. 아, 탈리아 온다. 어우, 새끼거미야 막아줘. 아래 비에고도 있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휴, 난 구멍 안 맞지. 아, 안됩니다. 이거 궁 없어 이거. 아, 망한 것 같은데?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아, 넌 뭐야 이씨. 얜 뭐야. 나이스. 아, 죽여버려. 이거 어느새 왔어? 어디까지 잠입을 하고 있던 거임? 야야, 이거 봐, 되냐 이거? 아, 에바. 아, 내구성 패치? 이게 내구성? 아, 근데 뇌절에 뇌절에 뇌절을 더했어. 뇌절 더하기였어. 뭐하냐. 아니, 얘가 넘어버렸는데 벽을? 일단 초기화 해주고. 아, 뭐야! <laughs> 아, 수고요. <laughs> 나 왜 이겼어? 뭐야? 나 몰라 이제. 아, 제발. 나이스. 오, 나이스. 개꿀. 안 되지. 에이, 어때요? 깔끔하죠? 뭔데 이걸 먹는 게 맞아? 뭔데 이 쓰레기야. <laughs> 안 맞지? 어우! 아, 우리 궁이구나. <laughs> 아, 벌써 왔냐. 와, 뭔데? 아, 이렇게 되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아니 이거 그냥 지나간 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짱나네 씨.
아니 잠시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하. 아니, 아, 짜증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이거? 봐봐, 이거 다이브 내구성이 피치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처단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얘 도대체 뭐야? 나한테 왜 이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짜증나. 이게 나한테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아니 타워 개세졌다.
적은 전사.
타워 너무 세졌는데 여기서 체감 확 된다.
적은 전사. 적은 전사.
여기서 내가 그걸 조절하는 방법은 끄는 수밖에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그러려니.
패배.